이번에 패치가 했죠. 그래가지고 전체적인 티어표 다시 정리해보자고 정리하려고 이제 영상을 찍었습니다. 오케이. 제가 어 일단 제 기준으로 이제 히오스크 뭐 폭풍리거 기준으로 잡은 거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 제 개인적인 생각, 오케이? 제가 느낀 거, 오케이? 제발 네, 오해하지 마세요. 제발. 예, 오해하지 마시고 제 경험담, 제가 대회도 해봤다 해보고 이제 느낀 거 딱 말씀드릴게요. 오케이. 일단 먼저 탱커입니다. 메인 탱커. 예. 어, 메인 탱커입니다. 일단은 저는 일단 이번 대회를 하면서 느낀 거는 진짜 안 죽는 게 짱이다. 안 죽는 탱크가 그냥 짱이다. 예, 뭘 만들라고 하기가 엄청 어려워요. 요즘 메타가. 왜냐면 다, 발라, 타이커스 이런 친구들 너무 세니까 진입을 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진입을. 그 잡기가. 그리고 요즘 메타가 경험치가 좀 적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이십 레벨 가요. 그래서 이십 레벨 가서 이제 그 가면은 이제 애들이 너무 세니까 진입하기가 너무 힘들고, 예, 순식간에 죽어버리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느낀 점은 그냥 안 죽는 게 짱이다. 그냥 안 죽는 탱커들이 짱이다. 그냥 안 죽고 그냥 시식이 걸어주고 그냥 고기 방패 해준 애가 짱이다. 그런, 그런 거 느껴졌습니다. 예, 요번 패치로 인해. 아, 요번 메타는. 요즘 대회나 히오스크 딱 느낀 거는 예, 그랬습니다. 아무튼 다시 이제 돌아가자면 이제 요한나, 제가 일 티어 준 이유가 요한나를 잡기가 진짜 어려워요. 그 천벌의 검까지 상향을 먹어서 이제 아까도 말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십 레벨 가면은 진짜 답이 없습니다. 천벌의 검 이십 레벨 진짜 답이 없습니다. 예. 초반에 조금, 초반에 좀 힘들 수 있어요. 초반에는 뭐 지더라, 조금 지더라도 이십 레벨만 가면은 무조건 이기습니다. 아, 무조건은 좀 빼고 거의 웬만하면 이깁니다. 예. 그래서 요한나는 초반에 잘 안 죽고 실명도 너무 좋아서 저는 일 티어로 보고 있습니다. 요한나. 예. 진짜 타이커스 이런 친구한테 실명 넣어주고 미니건 딱 킬 때 와, 장난 아닙니다. 발라도 요한나가 되게 껄끄럽고 전, 전 요한나 무조건 일 티어입니다. 그리고 누더기. 누더기는 이제 요번 패치를 너프로 먹었어요. 피가 조금 너프 먹었는데 특성 조금이랑. 근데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십 레벨 가면 먹기, 그리고 이십 레벨 그 갈고리 Q 강화 그런 거 찍는다면은 뭐 먹기 군가도 좋습니다. 아무튼 그걸 가고 이제 거기서 이제 그랩을 한 열 번 중에 한 번만 딱 이제 기가 막히게 딱 걸리면은 뭐 힐러를 끄든 딜러를 끄든 막 먹, 딱 먹고 우리 기지를 끌고 오면은 이십 레벨 딱 기준에서 딱 그렇게 딱 한 번만 딱 되면은 게임, 게임 끝납니다. 그냥. 아, 이게 게임이 끝나요. 그냥 사 대 오 한타 되니 돼버리니까. 예, 사 대 오 한타 돼버리니까 살릴 수가 없어요. 그냥 먹기 뭐 딱 먹고 그냥 도망가 버리는데 살릴 수가 없어요. 그랩 사거리도 엄청 머니까 살릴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누더기를 일 티어로 봅니다. 예, 진짜 해보신 분 알고 당해보신 분 알겠지만은 누더기가 초반에 근데 약해요. 초반엔 진짜 약해. 그랩에 실패하면 약한데 한 십삼 레벨 이후로, 그리고 십 레벨 먹기 이후로 진짜 좋아집니다. 예. 진짜 차원이 다르고, 어, 되게 이제 후반, 이제 지금 메타가 아까도 말씀드린 이십 레벨 무조건 갑니다. 예. 그래가지고 저는 누더기, 요한나 이 두 친구를 일 티어로 보고 있습니다. 메인 탱커로서. 물론 근데 초반은 좀 힘들어요. 예. 초반에 좀 많이 힘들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좀 시시기가 없고 좀 힘듭니다. 오케이. 예, 힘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A 랭, 그리고 한 두 번째 이 티어 정도로는 디아블로를 생각하고 있는데, 디아블로도 되게 안 죽는 캐릭터예요. 요즘 메타가 아까도 말씀드린 타이커스, 발라 이런 친구 너무 세니까, 예, 안 죽는 탱크가 짱이다. 예, 그래서 디아블로 보고 있고, 가로시는 그, 그 변수를 많이 창출할 수 있어요. 변수 좀 이 스킬 파세추를 이용해서 많이 킬을 낼 수 있어요. 그래서 초반에 잘 터트리면은, 그러니까 이 렙차 막 내고 막 그러면은 이제 가로시가 좋아요. 근데 막 비등비등해 간다. 일 레벨 일 레벨 막 십칠 레벨 십팔 막 같이 이런 같은 레벨 간다. 그럼 이십 레벨 간다. 그럼 힘이 진짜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예. 왜냐면 이십 레벨 가로시는 진짜 딜러들이 너무 세기 때문에 다가갈 수가 없어요. 예, 왜, 그리고 생존기도 생기잖아요. 웬만하면 이십 레벨 가면은 뭐 생존기도 생긴다던가 좀 깔끄러, 껄끄러운 게 많이 생겨요. 후반 갈수록. 그래서 이제 가, 가로시가 이제 후반 갈수록 약해진다. 그래서 이제 A 랭크 줄지 B 랭크 줄지 고민했는데, 그래도 이제 변, 일단 초반에 많이 할 수 있다는 걸 좀 점수를 넣어서 A 랭크 줬습니다. 근데, 근데 저, 근데 B 랭크를 주고 싶어요. 근데 개인적인 생각은. 근데 결, 근데 히오스크나 퐁폴리그 빠데를 딱 생각하면 A 랭크는 줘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바리안. 바리안도 이제 도발 바리안인데 이 친구도 진짜 안 죽고 쉽고 세요. 쉽고 세요. 쉽고 센 거. 예. 제가 항상 말하죠. 쉽고 센 거 해라. 바리안 쉽고 셉니다. 사 렙만 찍으면. 각 E 써서 가까이 간 다음에 R 누르고 평, W 쓰고 평타 치고 Q 딱 쓰면은 어, 할 거 다 온 겁니다. 그냥. 예. 그리고 이제 팀원한테 맡기면은 끝. 끝. 진짜 편합니다. 도발이 이제 또 타겟팅이라서 집 타겟, 직접 타겟, 직접 타겟팅이라서 뭐 발라 같은 거, 아, 발라는 좀 어렵긴 한데 아무튼 이제 뭐 트레이서 같은 것도 잘 잡고, 예. 그리고 타이커스 같은 친구한테 W로 이제 무기 막기 해가지고 뒤에도 더 들, 덜 들어오게 하게끔, 예. 좋습니다. 발현 쉽고 센 거. 예. 메이도, 메이는 근데 좋긴 한데 좀 숙련도가 있죠. 이 친구는 숙련도가 있어서 좀 나쁘진 않은데 숙련도로 따지면 B랭크 정도 줘야 되는데, 근데 되게 단단해요. 메이 Q 실명도 있고 궁극기도 뭐 빙벽이든 눈사태든 그 변수가 장난 아니기 때문에, 예. 저는 A랭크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 죽는 게 짱이라고 했죠. 안 죽어요, 이 친구. 진짜 안 죽습니다. D 스킬 잘 쓴다면. 예. 그리고 없으면 그냥 살짝 빠지고. 예. 그리고 B랭크 이제 아누바락, 소, 티리에, 무라딘, 블레이즈인데, 어, 아누바락은 솔직히 숙련도 많은 캐릭터예요. 그래서 저는 좋은 캐릭터인데 숙련도가 많은 캐릭터고, 이 친구도 약간 가로시랑 비슷한데 초반에 못 터트린 다음에 이십 레벨 간다면, 이십 레벨 간데 이십 레벨 가면 근데 되돌리기가 있긴 해요, 아누발락은. 그래서 그게 좀 무섭긴 한데 어마무시하긴 한데, 그래도 요즘 메타는 저 에이치피 체력이 많, 많아야 된다고 생각해서, 왜냐면 너무 힘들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발라타커 이런 친구 너무 힘들기 때문에 좀 숙련도가 있어서 B랭크 줬고, 소도 이제 에이치피가 많이 없고 너프를 많이 먹었죠, 이 친구도. 그리고 수-, 숙련도가 많이 필요합니다, 이 친구도. 그래서 B랭크 줬고, 티리에도 말이 필요합니까? 예, 너무 힘들어요. 예, 시시기도 없고 축성도 실패하면 뭐 잘 들어가면 진짜 좋아요. 근데, 근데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B랭크 줬고, 무라딘도 너프를 많이 먹었죠. 예, 그래서 B랭크 줬고, 메인테인 블레이즈도 너프 많이 먹었어요. 블레이즈가 너프 많이 먹어가지고 근데 나쁘진 않아요. 근데 예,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요즘 캐릭터가 너무 무거워요. 그리고 스킬을 이제 블레이즈 박치기 할 때 다 끊어버리더라고, 요즘 사람들은. 그래가지고 B랭크 줬고, 아서스, 말가니스, 데스윙 이 친구들은 나 좀 아쉽죠. 예. 메인탱 데스윙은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각이 나오면 상대 정크랫 나오면은 어? 아, 메인탱 진짜 할 거 없는데? 상대 정크랫 진짜 싫은데? 막 누, 어? 요한나 베니면은? 베니 상태에서 아, 나 저거 덧밟기 너무 싫은데? 그럼 데스윙, 메인탱 데스윙 딱 꺼내가지고 더 대신 밟아주고 나쁘지 않습니다. 되게 좋아요. 유튜브, 제 유튜브 가시면 메인탱 데스윙 몇 번 했습니다. 예, 아무튼간에 그거 보시면 되고, 말가니스 아서스는 좀 캐릭터가 너무 무거워요. 이동 스킬도 없고 그래가지고 다가가기도 전에 엄청 엄청 맞아요. 거의 반피 상태로 달아요. 가로시랑 약간 느낌, 느낌이 비슷하긴 하죠. 근데 가로시는 저지불가가 있는데 이 두 친구는 저지불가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좀 낮게 보고 있습니다. 예. D 랭크를 줘야 되나? 예. 메인탱 데스윙은 한 C 정도 주고 싶어요, 저는. 예. 아무튼 전사는 여기까지고, 어, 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예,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아무튼 요, S 일 tier는 이제 요한나 누더기다. 그리고 이 tier는 이제 디아블로, 예, 디아블로 메이, 가로시. 아, 가로시는 삼 tier 주고 싶긴 한데 아무튼 예, 바리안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이 tier고, 예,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탱커들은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예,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그리고 다음은 투사입니다. 투사가 많이 너, 버프를 좀 받았어요. 예. 특히 데하카. 데하카는 거의 모든 맵 좋습니다. 모든 맵 좋고, 이라이 맵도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고, 근데 이제 그 특-, 상향 많이 봐서 되게 좋다, 좋다고 생각합니다. 공격 속도든 그 칠 레벨 Q든 되게 좋고, 그리고 이제 아쉬운 거는 그 Q 정확도가 떨어지면은 힘이 많이 빠지죠. 그 스킬을 잘 못 맞추면 많이 빠집니다, 힘이. 그게 아쉬운 거고, 그게 좀 어렵고, 근데 숙련도 있고, 근데 이제 또 Z 스킬로 인해 뭐 한타 합류 그, 그런 상황을 또 만들 수 있고, 그래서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메인탱, 아니 메인탱, 아니 대, 투사 대, 데하카 막을 사람이 별로 없어요. 되게 웬만한 라인전도 되게 셉니다. 데하카. 데하카 라인전도 되게 세요. 어, 그리고 잘 버티고, 예, 정수가 있어서 되게 잘 버팁니다. 예.
데하카 지금이 저는 제일 세다 생각해요. 데하카 이길 수 있는 애가 없을걸요? 아니 물론 이게 이긴다는 표현이 이상, 투사가 이상하긴 한데, 그러니까 막 엄청나게, 그러니까 예, 계속 계속 버틸 수 있어가지고 구, 예, 좋, 좋다 생각합니다. 안정감이 있어요, 일단 안정감이. 예. 그리고 다음에 레오릭. 레오릭도 마찬가지로 안정감이 있어요. 근데 레오릭은 그 이 라인 맵엔 좀 약하긴 해요. 좀 영전 같은 맵은 좀 별로긴 한데, 근데 삼 라인 맵 기준으로 좀 생각해 보자면은 안정감이 있고 나쁘지 않고, 또 이번에 특성이 상향을 먹어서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저는. 네, 아쉬운 거는 이제 좀 아쉬운 거는 이제 캐릭터가 좀 느릿느릿하다 보니까 많이 맞고, 네, 그런 게 좀 있죠. 네, 그게 아쉬운 거고. 근데 에스에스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다시 S, 아, 다시 생각해보니까 에스에이인 것 같은데? 아니, 아무튼, 예. S 아니면 에스에스? 예, S. 아니, 아무튼 그 정도? 예, 아무튼 그 다음 소냐하고, 소냐도 모든 맵에서 적당하다 생각합니다. 모든 맵에서 다, 다 적당하다 생각하고. 근데 약, 그 컨, 약간 숙련도가 필요해요. 그 스킬을 약간 그 이 돌 때 상대 스- 기절 스킬 있다면은 그걸 안 맞으면서 이제 빙빙빙 계속 돌아야 되는데, 그게 조금 어렵습니다. 숙련도가 있고, 그리고 십 레벨 도약 강타 찍어서 상대방을 한 번에 잡는다든 그림, 그림이라든가, 상대 발라 같은 거 있으면 한 방에 도약 강타 딱 해가지고 팀원이랑 한 방에 깔끔하게 잡는다는 그림, 예, 그런 그림이 그릴 수 있고, 또는 상대가 앞라인이 단단하다. 어? 도약 강타 써봤자 안 죽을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진노 찍어서 앞라인에 그냥 두들긴다던가 그런 식으로 가도 되고, 더블 어택이든 뭐 이택이든, 예, 아무튼 그런 식으로 가면 되는 캐릭터라 두 가지 타입이 있죠. 궁극기가 두 개니까. 예, 그리고 블레이즈. 투사 블레이즈도 이 친구도 되게 안정감이 있어요. 근데 라인전은 약합니다. 라인전을 막 레오리, 말티엘 만나면 진짜 답답해요. 계속 피가 빨리고 그러니까. 근데 한타 가면 벙커, 팀원들에게 벙커를 준다든가 뭐 박치기 뭐 그런 안정감이 좀 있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에스에스를 주고 싶고, 드창코 이제 S. S tier는 이제 디창코는 이 친구가, 이 친구도 되게 좋아요. 근데 너무 많이 어려, 어려워가지고 숙련도가 너무 많아서 좀 S 아니면 A를 주고 싶습니다. 좀 너무 어려워가지고. 근데 되게 좋은 캐릭터예요. 예, 그 다음에 이렐. 어, 이 친구는 그냥, 이 친구도 약간 비슷한데 안정감이 되게 좋은 친구죠. 이렐. 안정감이 되게 좋은 친구인데 이 친구도 숙련도가 좀 많이 필요합니다. 예, 뭐 E를 쓰고 뒤로 가서 뭐 또는 뭐 디더블 해가지고 뭐 우리 팀한테 밀친다던가, 아니면 더블 켜가지고 뭐 우리 팀한테 밀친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뭔가 어, 상황을 만들 수 있고, 근데 좀 이제 단점은 데미지가 약한 대신에 약하고, 예, 무난은 무난하다 이 말이죠. 근데 모든 면이 이제 무난무난해서 좋아요. 모든 맵에서 S. 예, 그리고 이십 레벨 저지부가 찍는다면은 또 생존이 급격하게 늘어나고, 십 레벨 궁극기도 이제 피 채우는 거죠. 그것도 잘 쓰면 되게 까다롭습니다. 되게 까다롭고 상대방이 잡기가 되게 거꾸로워요. 어, 얘한테 스킬 써야 되나? 어, 얘 무적 있는데? 예, 얘 흡수 있는데? 이런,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되게 까다롭습니다. 그리고 말티엘. 말티엘도 이제 붙기만 하면은 상대방한테 붙기만 하면 되게 껄끄러운 캐릭터고, 상대가 만약에 우리 팀, 이, 우리 팀 색깔을 보면서 상대방이 좀 세다. 그러면 이제 회오리를 가가지고 버틴다든가, 우리 팀 나, 뭐 아나 있으면 나눠받고 버틴다든가, 아니면 아니 우리 팀을 한 놈만 막 타이커스 이런 거 있어가지고 한 놈만 이제 패면은, 한 놈만 때리면은 순식간에 잡겠다. 그러면 의식을 찍어서 한 놈을 이제 순식간에 녹이는, 녹이는, 녹이는 느낌. 그런 식으로 이제 두 가지 타입으로 또 갈 수 있고, 또 디바는 또 무난하죠. 이 친구도 이제 안정감 있고 죽더라도 이제 그 파일럿이 나와서 송하나가 나와서 한 번 더 기회를 주죠. 그래가지고 어 되게 안정감 있는 캐릭터를 웬만하면 A 이상을 줬습니다. 예. 되게 안정감 있는 캐릭터를 A 이상을 줬으니까, 안정감 있는 캐릭터를 A로, 아 말이 안 나오네. 예, 송, 그러니까 디바도 이제 무난 무난하죠. 예, 그러니까 디바도 무난 무난해서 S, S 등급을 줬고, 그 다음에 이제 제라툴. 제라툴도 되게 좋죠. 근데 이 친구도 이제 숙련도가 많이 필요합니다. 숙련도가 많이 필요해서, 근데 성능 자체는 되게 좋다 생각합니다. 네라짐을 가든 공감을 가든, 뭐 공감을 가서 우리, 그러니까 우리 팀과 이제 우리 상대방이 이제 껄끄러운 게 있다. 뭐 축성이라든가 뭐 껄끄러운 캐릭터가 많다. 그럼 그 막 두 명, 세 명을 묶고 이제 딜러나 힐러를 이제 자르는 느낌. 그게 진짜 까다롭거든요. 그게 어 근데 좀 어렵긴 해요. 많이 어렵긴 한데 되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첸. 첸, 임페리우스 이런 친구들은 제가 낮은 티어를 주는 이유가, A랭크 주는 이유가 일단 이, 삼 라인 맵에서 쓰기가 어려워요. 삼 라인 맵에서 쓰기가 어렵다, 어려워서 라인 클릭 안 되다 보니까, 라인 클릭, 라인 클릭 어, 어렵다 보니까 좀 막, 막 파메레탑 이런 데 쓸 수가 없어요. 저 와이터렉 이런 데 쓸, 쓸, 써, 쓸 수 있는데 되게 답답합니다. 예, 되게 답답해요. 라인 클릭 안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mid top이라든가 뭐 그렇게 이제 라인을 이제 두 개 두 개씩 미-, 밀어주는데 상대방은, 우리 팀은 근데 하나밖에 못 밀어줘. 그러면 이제 팀원들이 그걸 커버 쳐야, 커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좀 이제 포폭리거든, 포폭리거든 히오스크든 빠데든 좀 막 엄청나, 엄청 이게 그걸 바라고 하면 안 돼요. 네, 그걸 좀 바라고 하기가 힘들죠. 네, 그래가지고 좀 낮은 티어를 줬습니다. A랭크. 그러니까 A랭크도 이제 뭐 그렇게 낮다는 건 아니고, 예. 아무튼 이 라-, 이 라인 맵, 영전 같은 맵에는 진짜 좋습니다. 영전 같은 맵에서는 뭐 S가 될 수도 있는데, 뭐 첸, 임페리우스 같은 것들은 근데 좀, 좀 전체적으로 보면은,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 좀 힘들다. 이걸 좀 생각해서, 예, 좀 낮게 줬습니다. 그리고 이 렉사르도 이제 되게 무난해요. 렉사르가 안 좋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되게 무난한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A랭크 좋고, 줄도 이제 삼 라인에 잘 따였죠. 그리고 잘 안 죽기도 해요. 그 상대방이 진짜 작정하고 막 두 명, 세 명이 무는 거 아니면 두 명, 세 명이 무는데 살아간다? 그런 거 좀 힘듭니다. 아무튼 두 명, 세 명이 진짜 작정하고 막 연기하고 죽는 거 아니면은, 연기하고 무는 거 아니면 웬만하면 살아가는 그림이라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저는.
그리고 B랭크 알타 일, 이 단 데스윙을 줬는데 데스윙 서브딜은 각이 나오면 상대 정크랫 나오거나 그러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B랭크에 줬지만은 A랭크나 S랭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 근데 좀 답답해서 저는 좀 낮게 줬습니다. 그리고 숙련도가 좀 필요해서. 그리고 그리고 아르타니스는 뭐 라인전이 좀 앉을 수 있고 재밌, 재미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한타를 가면은 진짜 힘듭니다. 한타를 가면 진짜 힘들어요. 잘못 들어갔다가 조금이라도 잘못 들어갔다가 죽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좀 낮게 줬습니다. 그리고 일, 이 단. 일, 이 단도 이제 숙련도가 많이 필요하고 나쁘진 않아요, 이 캐릭터가. 근데 요즘 짱짱한 게 많다 보니까 일, 이 단이 대학가 같은 거 만나면 진짜 하기가 힘들거든요. 상대방 피가 너무 안 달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다가가면 더블 키고. 그래서 일, 이 단을 좀 B랭크 줬어요. 근데 나쁘진 않습니다. 또 숙련도가 좋고 각이 나오면 또 뽑을 수, 뽑을 수 있다 생각해요. 예. D랭크, F랭크는 여러분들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오케이. 투사는 여기까지. 그리고 이제 딜러죠. 이제 딜러가 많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좀 패치를 먹어서, 아 물론 이제 타이커스, 이제 일 티어부터 이제 타이커스 이 팀, 이 친구는 이제 말이 필요합니까? 예, 그냥 미니건 키고 그냥 적 그냥 두두둥 그냥 두두둥 하면 그냥 피가 반피 깎이는 친구인데, 아무튼 타이커스는 당연히 일 티어 줬고, 폴스타트는 이제 저도 폴스타트도 이제 상향을 먹어서, 아 물론 이제 평폴스는 좀 너프를 먹었지만 큐폴스가 좀 까다롭더라고요. 큐폴스가 까다롭고, 근데 평폴스도 되게 좋습니다. 예, 아무튼 그 평폴스, 큐폴스 이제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게, 상대가 이제 좀 세다, 디아블로 같은 거다, 이제 십삼 레벨에 그 퍼센트 데미지 깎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아예 깎는 특성이 있어가지고 이제 그런 친구 있으면 평대, 평폴스. 근데 좀 뭔가 내가 못 때릴 것 같아. 좀 뭔가 못 때릴 것 같아. 좀 poking해야 될 것 같아. 그냥 멀리서. 그러면 이제 큐폴스 가면 되는 거고. 근데 웬만하면 그냥 평폴스가 무난합니다. 그냥 웬만하면 포-, 평폴스가 무난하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정크랫은 그냥, 그냥 덫이 너무 깔, 껄끄러워요. 그냥 덫이 너무 껄끄럽고, 누더기 정크랫 이 두 개 준다? 막 말피온까지 세 개 준다? 진짜 이기기가 어렵습니다. 진짜 막, 아, 뭐 진입하려 하면 덫 걸리고, 뭐 가만히 있자니 멀리서 poking하자니 누더기 그랩이 무섭고, 예, 아무튼 말이 필요하지 않, 말이 필요 없는 캐릭터죠, 정크랫. 그리고 이제 발라, 발라가 이번에, 요번에 이제 W가 많이 너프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평발라 아니면 큐발라를 가야 되는데, 이 두 개는 좀 약간의 숙련도가 필요합니다. 이 W 발라는 그냥 멀리서 그냥 W만 날려도 됐었는데, 이제 평펄스는 좀 자기네, 자신의 컨트롤과 좀, 좀 많이 봐줘야 돼요. 팀원들이 뭐 아군 힐러들도 봐, 봐줘야 되고. 그리고 Q 발라는 그래도 좀 쉬, 그래도 평펄스, 평 발라보다 좀 쉬운데, 평발라는, 아니, 큐발라는 좀 쉬, 쉽습니다. 근데 이제 그 맞춰야 된다는 그 Q를 맞춰야 된다는 그, 그 스킬 정확도가 좀 많이 필요하죠. 예. 근데 나쁘진 않습니다. 되게 좋아요. 큐발라, 평발라 되게 좋아요. 근데 숙련도가 많이 필요하다. 그리고 나지보가 이번에 상향을 먹었는데, 어, 나지보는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사기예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 Q slow가 있다는 게, 거미의 슬로우가 있다는 게 너무 메리트가 너무 큽니다. 그 딜러들이 슬로우가 있다는 거에 대해 진짜 좋습니다. 딜러들이 슬로우가 있다. 진짜 좋은 거예요. 슬로우가 있다, 있는 친구가 별로 없거든요. 예. 아무튼 나지보 요번에 좀 A랭크까지 올라오면서 좀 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메피스토. 아, 메피스토는 진짜 까다로워요. 이 친구도 진짜 까다로운데 상대방이 누더기 같은 게 없다, 없으면은 진짜 잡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그 불 땡땡씨랑 이제 히오스크 하면서 저 사람이 메피, 저 사람이 해도 메피가 저렇게 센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니, 그 사람, 아니, 그 사람이 잡아도 메피스토가 너무 껄끄러운 거예요. 그 사람이 잡아도. 그래서 메피스토 좀 높게 보고 있습니다. 예. 딜도 세고 이제 안정감도 있죠. 이도 이 스킬을 좀 멀리서 쓴다면은, 예, 거의 죽지도 않고, 예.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궁극기도 되게 껄끄럽고 증오든 뭐, 예, 증오가 웬만하면 좋긴 하죠. 그 묶어가지고 속박 걸어서. 예, 그 다음에 레이너. 레이너도 뭐 말이 필요합니까? 그냥 무난무난하고 금의 레이너 그냥 무난무난한 성, 무난무난하고 평딜러에서 없, 평딜러를 무조건 뽑아야 됩니다. 웬만하면 이 두 친구 중 막 타이커스, 레이너, 금의 이, 이런 친구들은 무조건 뽑아야 돼요. 웬만하면. 예. 그 평딜러가 무조건 캠프 때문에 필요하기 때문에, 예, 안 뽑을 수가 없죠. 그리고 실바나스 그냥 만능이죠. 이, 이런 캐릭터들은. 어. 실바나스 그냥 만능이기 때문에. 근데 딜이 좀 애매할 수 있어요. 근데 실바나스가 좀 애매할 수 있는데 근데 나쁘지 않습니다. 우라도 궁극기도 되게 좋고. 예. 그리고 B랭크는 이제 좀 메이지 계열들을 많이 줬는데 그 밑부분들은 그리고, 그리고 숙련도가 필요하고, 일단 크로미, 테사다 이런 친구들은, 아, 크로미는 나쁘지 않아요. 되게 좋은데 이제 메이저, 메이지다 보니까 어, 좀, 좀 낮게 주, 주고 있습니다. 예. 뭐 크로미가 에스에스에스 일 tier는 주기가 좀 어려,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테사달은 좀 그 서브딜러 쪽, 서브딜러 쓰는데 좀 좋다 생각합니다. 예, 좀 좋다 생각하는데 좀 아쉬운 게 그 역장이라든가 더블유큐 그걸 좀 느낌있게 딱 쓰면 좋은데 좀 그걸 잘 못 살리는 느낌? 예, 그러면, 그러면 좀 힘이 빠지는 느낌? 예, 근데 뭐 W만 써도 라, 라인이 지워지고, 예, 그러다 보니까 되게 높게 생-, 높게 보고 있습니다.
리밍 제이나 같은 것도 되게 좋죠. 예. 나머지는 너무 많으니까 넘어가고, 한조가 요번에 너, 버프를 먹었는데 그래도 체력이 좀 버프를 먹었는데 그래도 쓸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도 쓸지 모르겠어요. 아, 쓰긴 쓸 텐데 엄청나게 좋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아직까지는. 예. 뭐 서브딜 제라툴 이런 것도 당연히 좋습니다. 근데 각이 나와야. 근데 서브딜 제라 됐으면 이런 거는 <clears throat> 이런 거는 좀 딜이 많이 줄어들어서 딜러가 두 명인데 얘가 뭔가, 그러니까 딜러가 두 명인데 원래는 근데 서브딜 제라를 쓰면은 그만큼 원거리 딜러가 없기 때문에 poking은, poking은 좀 안 돼요. 근데 이제 서브딜 제라는 이제 좀 진입을 잘해서 상대 힐러나 뭐 딜러를 좀 이렇게 긁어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죠. 좀 상대가 뭐 그 의식을 한다면. 예. 데스윙도 좀 나쁘진 않은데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고 그 라인 클리어가 너무 힘들어요. 라인 클리어가 너무 힘들어. 너무 답답해요. 아무튼 아, 일단 라인 클리어가 안 되면 너무 답답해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는 예, 그래서 좀 그렇게 높게는 보고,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바트로를 B랭크를 줬는데 아바트로가 나쁘진 않아요. 근데 위에서 만약에 정크랫을 먹어요. 근데 정크랫과 아바트를 같이 써야 된다. 그러면 좀 많이 힘들거든요. 힘이 빠지고 딜이 없, 없다 생각하거든요. 그걸 보충하는 건 이제 투사인데 만약에 그 둘이 같이 뽑는다면 과연 투사가 아바트로와 투사 뭐 어울리는 게 뭐가 있을까? 뭐 제라툴 정도밖에 없는데 일, 이 단이나. 아, 근데 그래도 너무 힘들 것 같고. 예. 그래서 위에서 만약에 서브딜 뭐 메피스토 이런 거 뽑으면 아바트로는 나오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위에서 만약에 아 포스타드 정도는 괜찮은데 뭐 정크랫, 뭐 나지, 뭐 메피스토 이런 거 뽑아, 뽑는다면 아바트로는 이제 생각을 접어드는 게 좋습니다. 예. 그리고 아무튼 요번 패치로 인해 딜러들은 이제 요번에 볼 거는 이제 나지보, 예. 나지보 정도다. 예. 그리고 타이커스, 폴스타트, 정크랫은 웬만하면 가져오자. 예. 쉽고 센 거. 예. 쉽고 센 거 가져오자. 예. 발라는 좋긴 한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W가 너프 먹었고 좀 하기가 좀 어려워졌다. 하지만 나쁘진 않다. 예. 그 레이너 금에는 항상 무난무난하고 좋다. 오케이. 딜러는 여기까지 하고. 아, 딜러는 근데 진짜 라인을, 라인과 캠프를 잘 먹어야 됩니다. 진짜 제발 라인 캠프, 라인 캠프 제발 먹어주세요. 오케이, 딜러는 여기까지고. 그리고 힐러. 힐러는 변동이 별로 없죠. 데커드가 상향 먹긴 했는데 막 S까지는 올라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재고 최고 일 티어는 이제 말피론 스토코프라 생각합니다. 아, 스토코프가 더 좋다 생각하는데, 아, 이거 약간 취향인 건 해요. 근데 취향이긴 해요. 스토코프가 나오면은 진짜 거꾸로져요. 그 근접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 반작용을 그 자기가 딱 터트릴 수 있다는 거에 진짜 너무 사기입니다. 그게 너무 사기인 것 같아요, 진짜. 그, 그게 쿨 타임이 길긴 하지만 그래도 그 딱 터트린다는 게 말이 안 돼요. 그 딱 Q 쓰고 W 쓰고 뭐 딱 D 딱 쓰고 또 가까이 가서 그 일 번 딱 쓰고 또 D를 터트려. 그러면 진짜 데미지가 어마무시합니다. 예. 그리고 말퓨리온은 이제 뭐 뒤에서 힐 감, 힐 감아주고 또 만화주고 진짜 만능이죠, 힐러가 진짜. 그리고 이 스킬도 이제 수면이 있어가지고 이동 불가 수면이 진짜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예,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데커드가 요번에 상향 먹었죠? 데커드가 상향 먹었는데 그래도 데커드를 쓰긴 쓸 거예요. 아마 쓰긴 쓸 텐데 아마 말표 스토를 밴당하면. 근데 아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까지 모르겠어요. 예. 그리고 안두인도 항상 무난 무난한 그런 캐릭터고 힐량도 적당하고 구원 뭐 구원이라든가 빅포탄도 잘 쓰기에 따라 엄청나게 좋고, 예. 그리고 아나는 이제 나노를 받을 그 딜러 중이나 뭐 받을 캐릭터가 있으면은 되게 항상 좋다고 생각합니다. 뭐 리밍이라든가 뭐 실바나스라든가, 예, 그런 친구들 이제 받, 받으면은 이제 어마무시하니까. 그리고 이제 루시오를 진짜 B랭크를 줬는데 좀 이제 딜러들이 너무 세요 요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래가지고 힐량을 그 버텨야 돼요, 힐량을. 그래서 아 물론 루시오가 되게 껄끄럽고 좋습니다. 하이파이브라든가 되게 막 저지배가 주고 막 진짜 까다로운데, 근데 좀, 좀 낮은 티어나 좀 되게 어려워요. 되게 노, 높은 티어에서 쓰기에도 되게 어렵고 루시오를 바로 꺼내기가 어렵고, 왜냐면은 예, 아까도 말씀드린 힐량이 너무 딸리기 때문에. 예, 그래서 B랭크를 줬습니다. 좀 낮게 보고 있어요 저는 루시오를. 그 빛나래는 이제 힐량이 좀 낮은, 빛나래도 힐량이 낮은데 이제 B랭크 준 이유가 변이 스킬이 되게 거꾸로습니다. 그 타이커스 같은 거 미니건 킬 때 변이 주면은 그 딜을 많이 그 딜로서 시키니까 그런 용도로 쓰기에 좋은데, 근데 또 변이를 이제 막 그냥 막 쓴다 그러면 당연히 뭐 C랭크 주고 싶은데 D나, 예, 근데 좀 약간의 자기가 생각을 하고 유상 스킬도 이제 맛깔나게 쓰고 그런 다음에 좀 B랭크를 줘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하게 되고, 이제 알렉, 알렉과 모라도 B랭크를 줬는데 이 친구 이제 힐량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B랭크를 줬습니다. 우서 카라짐도 나쁘진 않은데 힐량이 없다 보니까 좀 힘들어요 팀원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위, 계속 poking 받고 막 탈컷 수류탄 더블 맞고 막 어? 그런데 막 폴스타도 Q 맞고 막 그런데 막 거기서 이제 우리 팀이 막 진짜 싸우고 막 한 방에 들어가면 괜찮아. 근데 계속 계속 맞아. 계속 계속 맞아. 막 갉아먹어. 그러면 힐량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힐량이 안 되다 보니까 예, C랭크 밑으로는 이제 힐량이 안 되다 보니까 좀 낮게 낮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이트메인은 나쁘진 않은데 너무 어려워요 숙련도가. 그리고 뭐 그렇게 좋은 것 같지가 않아요. 예. 나쁘진 않은데 잘못만 알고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아무튼 예, 이 정도? 인 것 같고, 예, 힐러들은 그냥 말표 스터가 짱인 것 같고, 예, 그 다음에 무난한 거 안두인? 예. 아나는 근데 좀 물리, 좀 생존이 너무 힘들어서 요즘, 예, 좀 잘하면 좋긴 한데 수면도 잘 보고 좋으면 좋은데. 예. 그래서 아무튼 요즘은, 예, 패치로 볼 거는 이제 말표 수트, 데커드 안두인 정도? 예, 이 네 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뭐 오늘 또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어, 패치 리뷰 팔월 이십이일에 찍었네요, 제가 영상을. 근데 팔월 이십이일, 이십일일에 패치를 했으니까 아무튼 그 점을 이제 양해 바라고, 예, 오늘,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하실 거 있으면 댓글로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